옷도 똑같이 입었네. 네, 이쪽으로 오세요. 네.
여보세요?
<laughs> 네. 큰 애가 최인혜, 그 작은 애가 최시연입니다. 네. 이쪽으로 와서 거기 서서. 네. 둘이 같이 서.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.
네.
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
<laughs> 네.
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.
신희님과 최서진 이사님께 올리는 꽃다발이라고 합니다.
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 불러봐.
네. 아유, 두 귀여운 최인혜님과 최시연님께, 네, 뜨거운 조금 더 아래, 응, 그리고 조금 더 아래, 그렇게,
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
사진 잘 나오고. 아이고, 아이고, 안 되겠다.
난 너의 전화를 원해.
애기도 하나 줘.
바로 지금.
꽃 들고 있어, 꽃 들고 있어.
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
안 듣는데요. 예, 꽃을 안 들겠대요. 네. 네. 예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여기다 놓고, 여기다가 꽃다발 올려놓고, 거기다 올려놓고.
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
네, 네.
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
네, 감사합니다.
넌 웃을 수 있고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.
신희님과 최선희 이사님께 드리는 꽃다발이었습니다.